아니 팔 분 삼십오 분 벌써 끝났네. 아까 시작해.
의미 있어?
어?
오.
벌써 팔 분 삼십오.
칼렙 보상으로 카르마 이성사 사후 지원으로 카르마 이성사.
아, 그러네.
몇 시에 끝나? 어. 열 시, 열 시까지
어?
여덟 시 끝나는 거 같아.
헬스?
어, 봤어. 존나 날라다녀.
저는
세 시에 먹어가지고
아, 열 시 반.
다섯 시.
열 시 반.
그걸 어떻게 알아?
프리킥이야?
응? 근데 화학이 다시.
그런 거 같아. 어, 프리킥.
어?
와우.
됐다. 까비.
어?
잠깐만.
까비!
와! 까비.
까비 까비! 지원이랑 연락 그만하고.
씨발 그거까지 간섭해 이제?
아, 경기 보라고 임마. 너 월드컵 볼 때도 지원이랑 연락하면서 볼 거야?
응.
그건 아니지. 애국.
<laughs>
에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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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아!
어, 외국인이 있네?
그러네.
와,
교체했나?
아니, 지금 원래 있었어.
아 그래?
아까 내가 알비노 아니냐고 했던 게 저 사람이네.
아 그래.
금발이던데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그니까 어 아까 저기 있을 때 하얀색인 줄 알고.
아, 저 사람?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알비노가 하나 있거든.
아니지, 파울 아니지. 나이스.
민규 형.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이게 왜 하다가 바로
아 까비. 어?
다카미노.
야 잘한다. 와 미친 전개.
와!
어, 아.
어!
까비 까비.
아까
정미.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축구 한 번씩 보야 얼마나 놀지 않아.
어. 어이.
오.
청소를 하러 왔어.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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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킵.
나이스.
keep.
오!
카드 나오나? 아니지?
아니, 쟤네 왜 이렇게 뭐 한 번 자빠지면 이렇게 힘들어하냐?
그러네.
툭툭 털고 일어나야지. 지금 지고 있는데.
그니까 그건 맞네. 그러네.
아니 뭐 아플 수 있긴 한데 뭐 지고 있으면 벌떡벌떡 일어나야지 사실.
야.
와 나이스.
뭐야? 뭐였어?
응?
이거 찍었다고?
못 봤어. 어떻게 됐어?
아, 못 봤어.
그 앞으로 공이 튀어나가는데 저 저 외, 외국 저거 저 양키 새끼랑
응. 어.
응.
양키 새끼가 골 넣으려고 발 뻗는데 수비가 clearing clearing 하려고 하는 거랑 발 부딪혔어.
어. 발끼리 부딪혔나? 부딪혔나? 아.
아니 저 외국인 왜 이렇게 허약하냐?
아니 먼저 걷어냈잖아. 아니 뭐 심판 돈 받아서 씨발 아까 전부터 왜 저래?
아 근데 뭐 우리가 멀리서 봐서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무, 아니 공이 너무 먼저 쳤어. 너무 먼저 쳤어.
아니 뭐 어떻게 이미 지나쳤는데.
근데 아까는 피케이가 없고.
이것도 솔직히 가까이서 봤을 때 저 사람이 공 먼저 건드린 거면 무조건 피케이긴 해. 우리가 멀리서 보는 거라 단정할 수가 없어. 애초에 쟤, 쟤네가 훨씬 잘 봐.
그건 맞아.
심판이 훨씬 가까이 있는데.
맞지.
그러니까 얘네들 여기서 뻥! 우측 담장!
제발 날려라, 날려라.
홈런.
아, 까비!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우린 경기로 넣어.
아, 동점이야, 동점이야, 괜찮아.
그러니까 저쪽은 페널티로 넣으라 해. 우린 경기로 넣어.
공 보면 넘어지네.
동점이야, 괜찮아.
아니 저 외국인이 너무 약해. 툭 쳐도 넘어져. HYMSE 화이팅, HYMSE 화이팅.
야, 할라, 할라, 하려고 일어났어. 힘쎄!
HYMSE 화이팅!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와우! 벌 바로?
까비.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아니야?
뭐 우리
아, 잠깐만.
어차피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어 그네. 와우!
나이스.
와우!
이 진호 형이죠.
빠르긴 하다.
에이.
아, 파울이긴 한데.
에이, 지랄.
에이. 밀었잖아.
아, 이건 파울이지.
코너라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코너인 거 같아. 지금 진호 형 화났어.
아니, 상대 존나 미는데 저거.
되게 HYMSE 견제 존나 하네, 저 심판 새끼들. 아, 파울 맞네. 파울 불었네.
맞네, 맞네, 그러네.
그렇지, 불어야지.
그래, 아닐 수가 없지.
도환 형님.
안 된대. <laughs> 내리래.
제발.
누가?
대정민이 모여달라는데.
오, 나이스.
오!
아니
아!
내리지 말라고?
아, 너무 아깝다.
아니 나 캐치할까 보다.
니가 캡처해, 캡처해서.
아, 근데 이게 사람이 존나 약삭하다. 어제 아차만도 저런 헤더 하나 있었잖아.
오, 진짜.
그때는 진짜 어림없는 볼 이지랄, 속으로 어림없는 볼 이지랄했는데 우리 팀이 하니까 존나 아쉽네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이 대 이야 그러면?
어.
이거 그냥 연장 있고 승차야 아니면 바로 연장 없어?
연장 없어, 연장 없어.
솔직히 어제는 헤딩
바로 승차야.
근데 우리 뭐
따도 안 먹힐 것 같았는데 와 오늘은
어어.
차가 우리가 유리하긴 해.
이렇게 안 되는 게 너무 아쉽네.
존나 아쉽네 그냥. 아 근데 내가 볼 때 siuuu 쟤네 이길 생각은 없어. 비길 생각이야.
그래 지금 어떻게든
애초에 아까 몸풀 때 피케이 연습 존나 하는 것만 봐도 애초에 전략 어 쟤네 아까 저 외국인 특히 피케이 연습 존나 하더라고.
아 피케이 연습했어?
그러니까 애초에 쟤네는 어 그랬던 것 같아.
그래 비길 생각이었구만 처음부터.
근데 연습한 보람이 있긴 하네 확실히 저 친구들.
나이스.
와우 됐다.
잘 걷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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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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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부항 가자 부항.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우!
와 나이스.
와!
아!
까비! 와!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어떻게 저렇게 잘하시지?
아니 오른발에 가레스베일이잖아.
잡으면 다 되죠. 어떻게 아 너무 부러워.
어, 근데 언제 진우 형이 그때 설명해줬던 거 있잖아. 일 미터 친 다음에 쭉 가라고.
음음음음.
방금 전에 그거 하신 거잖아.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와.
나이스.
어, 민규 형.
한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나이스.
와우! 까비!
아 까비. 와 나이스.
승훈이 형?
어?
S.
나이스!
나이스.
왔다.
오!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와!
왔다. 왔다.
나이스.
왔다. 왔다.
아, 아비.
까비!
아.
어!
어, 다시
어?
나이스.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제발.
아!
아!
까비 까비!
Hey referee. Hey referee 중단시켜.
뭐야 뭐야 뭐야?
저 새끼 아니라고 말하고 씨발 넘어져 있는데 중단을 안 시키네.
상대팀이야?
정민이 머리 위에서 비가 내린대.
지금 우리 우리 누구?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진호 형이 넘어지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니까 그 부항님이 너무 시원해.
아니 넘어졌다고 얘기를 했으면 씨발 아니면 파울이 아니면 파울이 아닌 거고 씨발 끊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어 교체?
어?
아 교체 아까 아까 대기시켰던 분들.
아, 어.
어.
십 번이면 누구시냐?
대찬이 형.
어, 승훈이 형이 빠지셨네.
아, 괜찮아, 내년 우리 거.
아니 교체라니까 왜 공을 내보내?
아니 너무 생각보다 가볍게 치는 가볍게 치는 것 같아.
교체라는데 공 차버리네.
그러니까
김현수 일 점 오.
괜찮아, 내년에 우리 팀이야.
오늘 지면 오늘 야구 지면은
거의 끝 아니야?
가방 없지.
아니 애초에 오늘, 오늘 지면 안 되지 야구.
삼 대 영에서 사 대 삼 된 경우가 없지 않나?
없지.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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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안돼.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 까비.
어?
와! 와! 어, 어떻게 저렇게
와!
진짜.
차지?
아, 지렸는데.
와.
아.
와. 와, 와,
아, 진짜 너무
아
지리긴 하네.
아쉽다.
진짜 잘하신다.
좆됐다, 좆됐나 진짜.
와.
와우 와우 와우! 이거 와우 포인트가 한두 개가 아니네?
근데 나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다 하셔가지고 너무 부러워.
아.
한번 더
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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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넘었잖아! 라인 넘었잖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라인 넘어왔잖아!
들어가, 들어갔다 왔어.
아 이게 안 들어왔다고?
아 근데 키퍼 잘 막는데? 존나 잘 막는데?
그니까.
방금 방금 개오반데?
이 키퍼 잘하는데?
상대 키퍼?
어. 살짝 영 점 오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나이스!
나온다면서.
몇 대 몇이냐?
이 대 이, 이 대 이.
어, 뭐야. 이 대 이야.
이 대 이야.
상훈아, 쫄, 쫄렸나봐?
이 대 이야? 야, 지금 뭐야? 이 대 이라고?
너 이거
상훈아 왜 지금 왔어?
왜 상훈아 지금 왔어?
어? 나, 나, 아, 내려서, 내려가서.
근데 피케이로.
상훈아 왜 후반 시작한 지 십일 분 만에 어?
어! 아, 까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피케이로 두 골 먹혔어.
피케이가 있었어?
어.
피케이 두 번 했어 상대.
존나 졸렬하네.
그래서 이 대 이로 <laughs> 이기고 있어.
진짜 뭐만 하면 봉봉 누워.
내가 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졸렬맨들이네, 그냥.
나중에 엘지야 그냥.
완전 엘지네.
진짜 뭐만 하면 봉봉 누워.
어떻게 팀 컬러가 졸렬이야?
그러니까.
혹시 사인도 훔쳤나?
뭘 훔쳐?
아니야.
어디 갔다 왔냐?
저기서 밥 먹고 왔는데?
아,
아, 근데 내일 아래에서, 아래에서 보다 올라온 거야.
아, 그 가방 왜 들고 왔어?
그냥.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어이?
아니 저걸 저렇게 버려?
쫄렸나 보네.
<clears throat> 당연히 쫄리지, 힘센데.
레알.
진짜 할만하다. 진짜 할만하다.
그런가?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그냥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오 때려도 되겠다.
바로 오!
까비.
오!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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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래.
어! 어! 어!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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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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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도 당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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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도 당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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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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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피케이는 아닌가 본데?
어, 어, 어.
우리가 어 나이스.
예, 비켜, 비켜.
피케이 아니야?
에이!
피케이야?
힘쓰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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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우리도 페널티로 한번 넣어야지.
누가 차셔? 누가 차셔?
한윤이 춤 잘 들어가.
들 보여 춤이 보인다고?
살짝 보여, 살짝.
어. 내가 살짝 꺾어줬어.
야!
뭘 못
좋다 좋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
왜 그러냐?
밥 먹고 왔다니까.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왜 그러냐?
뭐야, 왜, 왜, 왜 끝나는 거야?
뭐, 뭐 했어?
야 민규야, 정민 앉아라. 어, 야, 야, 안 보인다.
당했다.
제 왼쪽 찍으면.
하하하 무섭다.
뻥 축구한다. 나이스!
저건 모든 팀들이 다 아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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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점 더 내주라.
그냥 한다 한다 하는 거지.
커팅!
에이!
나이스!
뭐?
나이스!
어!
어이!
중도 갈 건데? 어, 가져야죠.
잘 끊어, 잘 끊어다.
어, 어, 뭐야, 뭐야, 왜 카드가 왜 나와?
카드 나온다고?
에헤이. 아니 이 정도는 남자의 스포츠에서 이 정도는 할 수
이게 카드야?
또 누워?
있지.
이재원 지금 막 계단 못 오른다고 하던데?
그니까.
그럼 하체 있어?
어.
걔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중간에 온 거 아니야 걔는?
응, 이재원 중간에 하긴 했어. 오 분 남았네.
저기까지 할 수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오, 멀리 차네.
<laughs>
어.
나왔다 그냥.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어.
Nice nice!
이겼다 또 이겼다.
골킥.
이겼다 또 이겼다.
몇 분까지지?
이건 이십 분인데 추가 시간 좀
이거 이십 분 한 이십일 분쯤에 끝나지 않을까? 영상 시간 이십일 분?
아.
아까는 이십일 분에 딱 끝나긴 했어.
칠칠이 뱅뱅.
뱅뱅뱅. 와우!
Nice!
좋다.
아카민이야?
어, 바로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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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빠까라미노.
일 대 일.
와!
됐어!
어?
근데 각이 없는데?
아, 까비.
까비.
어려웠다, 어려웠다. 각이 없었어.
그러니까. 어.
아 저걸 넣었으면은 해외
어.
어.
가야지.
어.
나이스!
와, 잘한다.
뒤에, 뒤에.
어, 까비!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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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페이크다 이 새끼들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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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일단 분위기 넘어왔어. 어차피 우리 걸로 분위기 딱 넘어왔어.
오.
뻘떡 서네.
오케이 오케이
Nice!
그럴거.
오케이.
에?
어, 왜? 터치아웃 아니었어?
던진 거 아니야, 드디어?
아니 뭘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어, 그래, 안 보였나 보다.
당연히 우리 건 줄 알았는데.
각이랑 좀 차이가 있나 보다.
아, 가까이서 보는 게 제일 잘 보여.
왜 쟤네가 시간급이야?
맞긴 해.
존나 웃기네.
나이스!
임세트!
화이팅! 나이스!
어어어어 어?
진짜 나이스인데?
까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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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박한민 있잖아, 우리 박한민 있잖아.
나이스! 걸렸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어? 와!
한 번 더.
어? 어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어?
아, 이 새끼 어 왜 이렇게 어려? 아, <laughs> 야 죽일까 진짜. <laughs> 너 아래로 내려가.
아, 재밌네 축구 오랜만에 보니까.
나도 어제 경기에서 이제 프리킥 나왔을 때 공 안 갖다 주고 그냥 살짝 뒤로 밀었어.
아, 나 애초에 저 그때 저쪽에 스로인 나갔을 때 슬슬 걸어가지고 그냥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너무 좋은데?
가자.
슛!
마무리!
어? 어?
마무리!
어?
그렇지! 어어어 전의를 상실. 어어어 전의를 상실. 수!
정민아 박수는 치자.
수!
정민아 박수는 치자 우리.
어. 레전드. 씨유 앞에서 씨유 세레머니 해버리기. 나이스.
아, 밥 먹어야겠다. 끝나자마자 바로.
아니 그래도 오 대 이로 최소 삼 점 차로 이겨야지. 힘세요가 삼 대 영으로 이겼으니까. 아, 아니 어차피 무조건 한 골 더 넣어 이거. 무조건 봐봐 봐봐. 아까비.
<laughs> 까비 까비.
아니 지금 어차피 지금 이미 씨유 이제 마틴 갔어. 무조건 한 골 더 넣어.
그래.
애초에 쟤네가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앞 반코트 하고 있잖아.
그래. 절대 안 돼.
사실 저쪽 페널티로밖에 못
또 바뀌었잖아. 또
그렇지
넣긴 했어.
바뀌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어 안돼 어 안돼.
근데 첫 번째 페널티 파울 누가 했어?
어? 오토바이가 여기 지나간다고?
어? 뭐라고?
딸배.
첫 번째 페널티 파울.
어, 딸배 왜 지금 여기로 지나가냐?
정민아 왜 집중 안 했어?
왜 누군지 몰라?
왜 왜 축구 경기 안 보고 야구 경기랑 롤체 봤어?
누가 홈런 누가 홈런 친지는 알던데?
어, 김현수가 쳤던데?
아니 그, 그 궁금하면은 그 정민교 일일일이 인스타 들어가면은 정민이가 뭐 했는지 다 나오니까 거기 들어가면 돼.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뭐라 하냐.
뭐라고? 후반 십일 분에 온 박상호야?
후반 십일 분에 온 박상훈? 후반 십일
아래 아래에 있다고 온 거라고.
<laughs> 말 더듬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봐.
후반 일 분에 나한테 지금 경기 얼마나
내리라고.
나이스!
진행됐냐고 물어본 박상훈.
괜찮아. 까비.
까비.
<laughs>
<clears throat> 무조건 한 골 더 넣어.
아니 힘써 몰라 어차피.
아, 우리 수비는 뭐.
나이스!
걔는 잘하네.
어.
그건 뭐야? 고마트 저거 뭐야? 아, 진짜 데뷔라고 해요. 뭐가 좋아한대?
고모한테 전화 왔다는데 왜냐면 고모.
누구한테?
고모 고모. 안양 사시는
고모가 있네? <laughs> 예? 고모가 있었네.
나이스 우리 거.
<laughs>
<clears throat> 안양 사시는 배정민의 고모.
우리 거 아니었어?
아야 줘.
내 고향 친구야.
나이스.
고모가?
앞으로 앞으로.
아 아니 그냥 같은 고향.
나이스.
와!
부왕 부왕 부왕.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와 이거 뚫렸으면 진짜 골인데.
하지마 우리 거 하지마 우리 거 하지마 우리 거 하지마 우리 거 하지마.
좋다. 마무리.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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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썼잖아 손 썼잖아.
선. 왜 넘어지노?
왜 이렇게 푸석푸석 넘어지냐 저기.
뭐 뭐라 파기 몸싸움.
귀엽네.
애초에 인문대니까 애견력 폭발하시잖아.
그건 또 맞지.
확인하는 거.
그거 하자.
병신 새끼.
왜 왜?
뭔, 뭔 뜻인지 이해했어 나는. 지원이한테 지원이한테 다, 다 말해야 돼 내가.
아 야구 확인했잖아. 막 야구 확인했는데 뭐.
지원이한테 다 말해야 돼 진짜.
지금 <laughs> 본 적도 없었는데 씨발 새끼가.
시원이 참 귀엽던데. 말투가 참 귀여워.
어차피 승리는 확정됐고 이십 분 지났고 추가
한 일 분 남았네.
한 골만 더 넣으면 한 골만 더.
시간 일, 이 분 정도.
응응. 한 일, 이 분 안에 끝낼 듯?
어 봐봐 봐봐. 무조건 아니 쟤네 지금 마탱이 갔다니까.
어차피 여기서 놀고 있긴 해 계속. 우린 카메라를 돌린 적이 없어.
나이스. 와 너무 잘 돌았다.
맞으셨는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와! 뒤를.
와!
와! 와 까비!
누구였어?
왜 아무도 공을 안 잡아.